어, 오늘은 직원들 그 식사 관계를 간단하게 이렇게 어, 지금 잡아보고 있거든요. 새로운 직원인데 음, 식사가 너무 부실해요. 보니까 음, 무슨 젓갈 같은 건데 약간의 생선 쪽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이렇게 찰밥, 찰밥하고 이렇게 저녁으로 먹습니다. 우리 간식 정도로 생각할 정도의 한 끼 식사예요. 예, 보면은 간혹 뭐 식당 주방이 이제 여기 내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같이 해먹기도 하는데 음, 그런 게 이제 좀 귀찮은가 봅니다. 뭐 귀찮기도 하겠고 비용도 절감할 겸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어제도 네 명이 먹는데 제가 십만 깁을 주니까 한 육만 깁만 사다가 이렇게 식사를 해 먹더라고요. 예, 참 그런 거 보면은 어, 상당히 그 식사하는 데 있어서 어, 절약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단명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예, 평상시 라오스인의 식사 아, 간단하게 이렇게 오늘 영상에 남겨봅니다. 좀 전에 먹던 그 직원의 한 끼 식사 값은 카우니아오는, 카우니아노 찰밥 그게 오천 깁, 그 다음에 고기가 살짝 섞인 그 국물같이 되어 있는 이게 그게 만 깁이랍니다. 그래서 만 오천 깁. 제가 지금 먹은 거는 십사만 오천 깁이에요. 약 만 원이 조금 안 되죠? 이게 구천 한 이삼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식사비가 한 열 배 정도 차이 나는데 지금 밥을 먹어가면서 어 이렇게 음식을 어 내가 호레오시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남은 반찬을 좀 사다 주고 싶은, 예, 가져다 주고 싶은데, 음, 먹는 게 달라요. 그래서 어, 갖다 줄 수도 없고 그런 형편입니다. 음, 직원들이 한 끼 식사를 위해서만 하는 게 아니고 하루 세 끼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최소 아무리 못 먹어도 오만 깁 정도를 먹어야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하루에 한 번 만약에 마사지를 하면은 하루 식사값이 안 됩니다. 어, 저도 그냥 어, 한편으로 이렇게 직원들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아, 그렇게 깊게 생각을 안 해봤는데 요즘에 하루 식사값 겨우 나올 정도의 그런 그 일이기 때문에 아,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추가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